근데 혈관을 직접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눈이에요. 눈은 이렇게 앞쪽을 통해서 동공을 통해서 이 뒤쪽에 있는 혈관을 직접 들여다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몸에 혈관병이 생기면 수술하러 이제 가시는 경우, 질환이 있어서 병원에 가는 경우에 늘 받는 질문 중에 하나, 드시는 약이 있으세요? 아스피린 드세요? 뭐 혈압, 당뇨 있으세요? 이런 질문 많이 받으시죠. 저도 늘 환자한테 하는데 어떤 의미가 있나 라는 거를 잘 모르고 있으셔서 혈관에 대한 얘기, 뭐 혈관과 눈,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건데요. 우리가 이제 이걸 혈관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. 자, 이 혈관이 이렇게 고무줄처럼 실제 굉장히 탄력이 있고 쫄깃쫄깃해요. 그래서 상당한 정도의 그 압력이 들어와도 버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혈관이 계속 압력을 받으면 어느 날 못 견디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고혈압이라고 하는 게 나이가 들면 생기잖아요. 그 이유는 혈관 안쪽으로 노폐물 같은 것들이 많이 쌓여요. 동맥경화 뭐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이 혈관 벽 안쪽에 처음에는 죽 같은 성분들이 쌓이다가 그게 딱딱하게 굳어지게 되면서 혈관이 안쪽도 좁아지고 탄성도 없어지고, 그러면서 군데군데 약한 부분들이 생기면 터질 수도 있고, 또는 압력을 받아서 잘 못 지나가니까 전체적인 압력이 오르는 고혈압도 생길 수가 있고 그런 거죠. 비가 많이 와도 논에 이렇게 물이 착 고여 있을 수 있으면 홍수 잘 안 나거든요. 만약 그게 안 되는 상황, 논이 다 없어지고 죄다 아스팔트 포장을 해버렸다면 비 오면 강으로 흘러 넘치잖아요. 혈관이 망가지는 원인 질환 중에 아주 무서운 게 당뇨예요. 혈액 속에 당이 올라가서 결국 혈관을 망가뜨려요. 당이 높으면 이 굉장히 혈관 벽이 손상을 많이 받거든요. 이렇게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혈관벽에 곳곳에 이렇게 빵꾸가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 자리로는 피가 새어 나올 수도 있고, 또 새로운 혈관들이 여기서부터 또 자라나기도 하고, 그러면서 뭔가 출혈 같은 것들을 온몸에 만들 수도 있어요. 물이 이렇게 새로 뚫린 구멍을 통해서 질질질질 셉니다. 이런 게 당뇨예요. 이거는 이제 눈 속, 눈의 뒤쪽, 우리가 이제 안구가 이렇게 있으면 앞쪽 각막 쪽이 아니라 혈관과 신경이 있는 눈 뒤쪽을 찍은 안저 사진이에요. 이 안저 사진에는 신경이 있고 혈관들이 이렇게 있죠. 여기 보여지는 것들은 정상이에요.
예, 오른쪽 눈, 왼쪽 눈인데 정상적인 혈관 사진입니다. 그런데요, 이제 비교하시라고 이제 보면 여기랑 여기는 차이가 되게 많죠. 당장 딱 봐도 혈관들이 꾸불꾸불꾸불하고 막 굵어져 있고 마치 터지기 직전처럼 군데군데는 이렇게 허옇게 막혀 있는 느낌도 들어요. 우리 몸 안에 있는 혈관은 볼 수가 없잖아요. 근데 혈관을 직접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눈이에요. 눈은 이렇게 앞쪽을 통해서 동공을 통해서 이 뒤쪽에 있는 혈관을 직접 들여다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몸에 혈관병이 생기면 내과에서 안과로 consult를 하는 겁니다. 혈관을 한번 직접 들여다봐 주세요. 이게 혈압이 많이 높은가요? 아니면 당뇨가 지금 오래된 건가요? 뭐 여러 가지. 물론 예전보다 지금은 당뇨의 그 과거력을 볼 수 있는 검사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예전만큼은 이 안저 검사의 중요성이 좀 떨어지긴 했죠. 근데 지금 현재는 알 수 있지만 3개월 전에 어땠는지, 6개월 전에 어땠는지, 얼마 동안이나 이 사람이 당뇨가 있었는지 처음 보고 알 수는 없잖아요. 이제 그런 경우에 안과에 와서 이런 안저 검사를 하면 여기에 막 피가 나 있고 혈관들이 신생혈관이 우르르 생겨 있고 이런 경우는 아, 이거는 적어도 한 3, 4년은 넘었겠다. 눈 속의 혈관들이 이 정도 망가졌다면 눈뿐 아니라 콩팥, 신장이라든지 또는 발, 뭐 손 어디든지 심장 근처 이런 혈관들도 꽤 지금 상했을 겁니다. 빨리 혈당 조절을 더 열심히 하십시오. 이런 거를 권유를 해드릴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정말 심해지면은 눈 뒤쪽에서부터 생긴 이 어떤 출혈과 또 신생혈관들이 점점 점점 앞쪽으로 파고 들어와 가지고 딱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앞에까지 뻘겋게 새로운 핏줄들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심하게 오는 경우는 정말 눈을 잃을 수도 있는 심각한 것도 오는데, 그럴 때 보면 눈만 망가진 게 아니라 온몸의 혈관들이 그렇게 망가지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혈관에 대해서는 안과가 좀 끼어들 여지가 약간은 있는 거죠. 고혈압 약 드시는 분들이 대개 같이 드시는 약이 아스피린이에요. 그 심장에 관상동맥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심장 자체에 산소 공급해주고 영양 공급해주는 혈관이에요. 이 관상동맥이 예를 들어 콜레스테롤이나 이런 것 때문에 막히거나 좁아지면 심장이 제대로 못 움직이니까 엄청 아프고 숨도 못 쉬고 힘들겠죠. 그래서 이 관상동맥 안에다가 스텐트라고 해서 얇은 관 같은 걸 넣어서 산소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치료를 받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찌꺼기 쌓이지 말라고 혈전 용해제, 항응고제 뭐 이런 약들을 드시는 거죠. 그런 게 이제 아스피린이나 뭐 그런 약들의 효과예요.
그래서 사실 스텐트 시술 받은 분들은 굉장히 오랜 기간 그런 약을 드시거든요. 그래서 심장은 안전하지만 예를 들어 그런 분들이 뭐 다리를 다치거나 그러면 피가 잘 나겠죠. 왜냐면 피떡이 생기지 말라고, 굳지 말라고 하는 먹는 약을 계속 먹었으니까 어딘가 다치면 피가 잘 안 멎게 되잖아요. 고혈압이 있고 그다음에 약간 심장이 안 좋고 이런 분들은 대개는 그런 아스피린 성분 약들을 같이 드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외상을 당하거나 하면 안 돼요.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특히 어떤 다른 수술을 받아야 하는 경우에는 그러면 일정 기간 아스피린 계열 약들을 좀 끊으셔야 돼요. 그래야 수술할 때 피가 안 나겠죠. 덜 나겠죠. 보통 이제 4일 정도 끊으시면 되는데, 그렇지만 그것도 덜컥 막 끊으면 안 되잖아요. 원래 처방해 주신 내과 선생님하고 상의해서, 아, 이거 지금 내가 뭐 눈 수술 받아야 되는데 지금 먹고 있는 뭐 아스피린 계열 약을 좀 끊어도 되겠습니까? 이렇게 확인받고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. 겨울에 이 혈압이 일반적으로 좀 많이 올라요. 날 추우면. 그래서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겨울철에 춥고 그럴 때는 먹는 혈압약의 그 양을 조금 늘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잊지 말고 좀 잘 체크하세요. 사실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해서 보다 보면 그냥 의료 또는 일반적인 의학 상식 등등에 대해서 좀 편하게 얘기해 주시기를 많이 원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고혈압, 당뇨 이런 혈관의 중요성에 대해서 또 중구난방 얘기했는데, 올해 유튜브 어떻게 해볼까에 대한 거에서 무계획이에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, 독자가 원하는 대로 찾아가는 서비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들 건강하시고요. 지금까지 안과의사 김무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